챔피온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챔피온, 소리 지르는 니가? 챔피온, 음악에 미치는 니가? 음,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든 자연스럽게 다음 가사가 떠올랐겠지만 이 영상은 패션 영상이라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떠올려보세요. 챔피온, 톡톡한 원단의 컬러풀한 티셔츠, 그리고 가슴께 박혀있는 C 로고가 떠오르셨나요? 천구백십구 년 미국 뉴욕주에서 탄생하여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세탁으로 인한 수축을 감소한 획기적인 스웨트셔츠 리버스위브로 특허를 획득, 최초의 여성 스포츠 브라를 개발, 엔비엔의 공식 유니폼으로 채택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품질과 디자인의 혁신을 이끌었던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구십 년대 국내에서 유행했었던 추억의 아이템임과 동시에 새롭게 엠지 패션의 마음까지도 훔치고 있는 챔피온은 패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옷장에 티셔츠, 맨투맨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스테디한 브랜드이기도 하죠. 이천이십일 년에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래켜줄지 이천이십일 년 서머 그래픽 티셔츠들과 함께 그 매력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오늘은 앞서 인트로에서 소개드린 대로 챔피온과 함께하는 그래픽 티셔츠 룩북입니다. 근데 이번 룩북은 조금 다르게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총 일곱 가지의 챔피온 그래픽 티셔츠들을 준비했는데 이 일곱 가지의 서머 그래픽 티셔츠들을 하나씩 입어보면서 사이즈, 같이 입으면 좋을 아이템 추천은 물론이고 이 티셔츠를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한 끗 차이를 이 룩북 안에 가득 담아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만 보시면 그래픽 티셔츠를 잘 입을 수 있는 방법부터 사이즈 고르는 법, 그리고 같은 옷을 조금 더 멋지게 표현하는 방법까지도 한 번에 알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불어 이번 영상에는 이벤트도 숨어 있으니까요. 올여름 한 번 사두고 내내 입을 수 있는 여름 그래픽 티셔츠 찾고 계셨던 해피님들이시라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두말 않고 시작해볼까요? Go go! 챔피온 하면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이 리버스위브 제품이나 아니면 작은 C 로고가 있는 제품들일 거예요. 하지만 여름이잖아요. 티셔츠잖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프린팅들이 크게 전면부에 큼지막하게 들어간 제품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 제품은요. 요즘 특히나 유행인 varsity 스타일의 그래픽을 가진 티셔츠 제품이고요. 그래서 기존의 챔피온 티셔츠들을 이미 가지고 계신 해피님들이시라면 이렇게 좀 색다른 느낌의 컬러가 확 대비되는 그래픽 티셔츠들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 챔피온 쇼트 슬리브 티셔츠 라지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이 티셔츠가 컬러가 다섯 가지가 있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가장 베이스로 가장 기본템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여기에 그래픽으로 들어가 있는 오렌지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 잡고 아이템들을 하나 둘씩 더해주시면 되는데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를 보완해줄 집업 후디 제품과 길이감이 살짝 있는 퀼로트를 매치했습니다. 사실 오늘은요, 슈즈 제품들을 제외하고는 one brand 룩북이 될 예정이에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도 챔피온의 제품이라는 사실, 티셔츠만 나오는 브랜드가 아니라는 사실 우리 해피님들께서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맞아, 이어서 설명을 좀 하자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이 허리 부분에 벨트 포인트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티셔츠를 바지 안쪽으로 넣어서 연출해봤는데요. 넣어서 입으실 때는 티셔츠가 너무 안쪽으로 타이트하게 들어가 있으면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적으로 티셔츠가 바깥쪽으로 나오지 않도록 꼼꼼하게 넣어주되 마지막에 한 꼬집 정도 이 티셔츠를 바깥으로 꺼내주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잡힌 모양이 돼요. 그리고 주름은 앞보다는 뒤쪽이나 옆구리 부분으로 몰아주시는 게 좋은데요. 그래서 넣는 과정에서 이 큰 티셔츠를 이 앞쪽으로 놓지 마시고 옆구리라든지 뒤쪽으로 주름을 몰아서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 꼬집 정도 빼서 입으시면 훨씬 자연스러운 티셔츠 주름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아이템들은 팬츠의 무드에 맞춰서 베이지 톤의 아이템들로 하나둘씩 더해주면 로고 플레이 티셔츠 스타일링 완성입니다. 두 번째 티셔츠는요, 챔피온의 탄생연도라고 할 수 있는 일구일구 프린팅이 크게 입혀진 티셔츠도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뭐 기본적으로 챔피온답게 이런 목 부분이라든지 디테일들, 뭐 소매, 원단 부분은 정말 더할 나위 없이 탄탄하고요. 소재는 기본적으로 믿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이 그래픽만 우리 해피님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저의 탄생연도가 적혀있는 티셔츠는 무조건 사서 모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숫자가 놓여진 걸 보고 제가 바로 골랐던 티셔츠입니다. 그래픽 컬러는 챔피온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네이비와 레드 포인트가 적절하게 사용됐는데, 그래서 하의는 너무 고민하실 필요 없이 가볍게 데님 팬츠라든지 아니면 블루 계열의 하의를 선택하시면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실 거예요. 근데 여기 포인트에 레드 컬러 포인트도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레드 같은 경우에는 하의에 전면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자칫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어서 슈즈라든지 액세서리 같은 작은 부분에 사용해 주시면 훨씬 안정감 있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블루 계열의 하의, 네이비 컬러의 쇼츠 함께 매치했는데요. 챔피온에서 지금 가장 잘 나가는 팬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비치 쇼츠거든요. 사실 말이 비치 쇼츠지 이거 일상복으로 입기도 너무 좋아요. 로고가 크지 않고 길이감이 짧아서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긴 기장의 반바지 팬츠들이 질리셨던 남성분들 특히 활용하시기 좋고요. 비치 쇼츠가 가지고 있는 이 사각거리는 소재감과 열두 가지나 되는 컬러가 있기 때문에 훨씬 생동감 넘치는 스타일링도 가능합니다. 챔피온에서는 그래픽 티셔츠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로고 플레이가 돋보이는 로고 베리에이션, 그리고 실제 사진이 입혀진 듯한 빈티지 포토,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트 넘치는 그림이 그려진 스냅 카툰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옛날 사진들이 고스란히 티셔츠에 입혀진 듯한 빈티지 포토를 입고 있습니다. 프린팅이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옛날 잡지를 오려가지고 붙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 게다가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무지개가 크게 있어서 빈티지 포토 중에서 제 one pick으로 이 티셔츠를 꼽아봤습니다. 알록달록한 그래픽에 맞춰서 저는 짐 쇼츠를 매치해보았는데요. 스커트나 짧은 쇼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의 전체에 컬러감을 넣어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티셔츠는 너무 일부러 크지 않은 제품을 선택해서 바지가 많이 가려지지 않도록 연출해줬는데요. 길이감이 조금 아쉽게 느껴지신다면 티셔츠를 과감하게 커팅해서 crop top식으로 연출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조금 더 청량감 넘치게 소매를 살짝 걷어 입어주는 것도 한 방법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꾸안꾸 스타일로 후루룩 대충 접어서 입는 게 제 스타일인데 너무 소매단이 부품해지는 게 불편하셨던 해피님들은 바깥에 있는 소매단을 한 단만 접어주세요. 딱 한 단만 접어주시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안쪽은 접지 않고 바깥쪽 한 단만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쪽만 살짝 길이감이 올라가게끔 접어주시면 되고요. 조금 더 길이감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이 상태에서 바깥쪽을 한 단 더, 그리고 안쪽을 한 단만 접어줄게요. 그러면 몸쪽에 닿는 부분은 살짝만 접히고 이제 바깥쪽 부분만 두 단이 접혀진 상태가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접어주시면 너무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게 반팔티 소매를 접어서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게 조금만 더 손에 익으신다면 그냥 대충 보지도 않고 둘둘 접어서 입어주시면 정말 더 자연스럽게 롤업도 가능합니다. 밝은 컬러 제품들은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이번엔 블랙 컬러의 티셔츠로 넘어가 볼까요? 네 번째 스타일링은요, 해변에서 비치발리볼을 하고 있는 hot guy들이 빈티지한 사진으로 입혀진 티셔츠입니다. 이 친구는 아까 스타일링과는 반대로 티셔츠도 큰 사이즈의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 팬츠도 길이감이 있고 와이드한 팬츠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좀 위아래의 균형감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큰 티셔츠에는 큰 바지, 작은 티셔츠에는 작은 바지 기본적으로 매치해주시면 적어도 실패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넉넉하게 가려줄 수 있는 큰 사이즈의 벙거지 모자는 이렇게 티셔츠랑 세트 세트로 입기 참 좋은 제품이에요. 모자랑 티셔츠 세트로 매치하시고 여기에 바지만 자주 입는 스타일로 함께 매치하시면 되는데 저는 특이하게 ombre로 dyeing이 들어간 하프 팬츠를 매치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 하프 팬츠도 굉장히 트렌디한 아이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이렇게 스타일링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차려입고 당장 해변가에 가도 손색이 없긴 하겠지만 저는 조금 더 streetwear 쪽으로 연출을 하고 싶어서 크로삭스와 함께 로우 스니커즈를 매치했습니다. black and white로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하면서도 이 빈티지 포토만의 감성과 느낌을 살려서 하의와 소품들 함께 매치해주시면 기본보다도 훨씬 더 힙해진 스타일링 하실 수 있고요. 물론 기본템들과 매치하시는 것도 좋지만 특히나 이런 블랙 컬러를 여름에 활용하실 경우에는 자칫 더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시원한 컬러감의 하의나 아니면 액세서리들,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들을 더해 스타일링에 색감을 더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스낵 카툰 티셔츠입니다. 밑에 있는 그래픽이 그려진 게 포인트인 티셔츠인데요. 시리얼 안에 챔피언이 <laughs> 숨겨져 있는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고요. 그래서 다른 아이템들도 발랄하고 편안한 아이템들로 매치해보았습니다. 이번 코디의 컬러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옐로우. 시어서커 소재의 시원한 캡모자를 매치했는데 딱 컬러감이 비슷한 스니커즈가 있어서 세트로 매치를 해줬어요. 이렇게 그래픽 티셔츠는 컬러감 있는 아이템들과 특히나 더 잘 어울리니까 이번 여름에는 생동감 넘치는 아이템들과 함께 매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티셔츠와 함께 균형감을 잡아줄 아이템으로는 스웨트 스커트를 골라보았는데요. 여름이라고 꼭 짧은 치마만 입을 필요는 없잖아요. 오히려 긴 치마도 햇볕을 막아주기 때문에 더 시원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긴 스커트를 매치하실 때 특히 좀 평소보다 이 허리 부분을 조금 더 올려서 스타일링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상체와 하체 비율이 반반처럼 보이면 원래 다리가 기신 분들도 비율이 깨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평소에도 조거 팬츠나 스웨트 스커트들 매치할 땐 항상 허리를 있는 대로 끌어올려 입는 편이에요. 어때요? 이렇게 올려서 입으니까 확실히 다리 길이가 길어 보이죠? 그래픽 크롭 속스가 살짝살짝씩만 보일 정도로 길이감을 올려서 입어주시면 스타일링 완성입니다. 그리고 그래픽 티셔츠이면서 살짝 더 디테일이 들어간 친구들도 소개해드려볼게요. 특히나 컬러 배색이나 스타일이 귀여워서 티셔츠 하나로만 스타일링을 완성하는 여름에 특히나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서 그냥 지나치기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라이닝 티셔츠들. 깔끔한 화이트 컬러의 베이스에 그린 컬러로 라이닝이 들어간 제품이고요. 왼쪽 가슴 부분에 포인트 그래픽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확실히 스포티한 느낌이랑 귀여운 느낌이 동시에 드는 스타일이죠. 제가 또 지금 그린 컬러에 너무나도 꽂혀있기 때문에 그린 컬러의 쇼츠와 함께 매치했는데 우리 해피님들은 깔끔한 블랙 컬러의 짐 쇼츠를 매치해주셔도 좋습니다. 컬러감이 기본적으로 많이 쓰인 코디이기 때문에 모자나 신발은 블랙으로 매치해주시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라이닝 티셔츠를 살짝 사이즈를 작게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S 사이즈를 선택해서 입었고요. 이게 작은 사이즈다 보니까 바지 안쪽에 넣어서 입어도 이 사이즈감이 잘 맞아서 어색하지 않은 느낌이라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팁을 덧붙이자면 이렇게 티셔츠를 바지 안쪽에 넣어서 입을 때 이 티셔츠의 밑단이 울어서 바지 바깥쪽으로 티셔츠의 울퉁불퉁한 면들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럴 땐 티셔츠를 속옷 안쪽으로 넣어서 연출을 해주시면 이렇게 팔을 들어도 이 티셔츠가 바지 바깥으로 나오지 않고요. 바지 라인도 조금 더 깔끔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대신 이땐 절대로 바지가 벗겨지지 않도록 이렇게 팬츠의 끈을 꼭 줄여주셔야 합니다. 같은 라인의 티셔츠를 조금 더 데일리한 스타일로 바꿔봤어요. 아까는 S 사이즈를 지금은 M 사이즈 제품을 착용했는데 같은 제품 다른 사이즈가 어느 정도의 차이감이 있는지 이것도 피팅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번에는 짧은 쇼츠가 아닌 긴 팬츠를 골라서 매치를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감 있는 M 사이즈를 골랐습니다. 평소 제가 제 정 사이즈에 맞게 고른다면 M 사이즈가 잘 맞는데요. 팔 부분이 너무 짧게 나오지 않아서 평소에 좀 콤플렉스했던 제 팔뚝을 잘 가려주는 느낌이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보다 그래픽이 조금 더 커진 이 가슴 정면 전체를 가리는 큰 사이즈의 그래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덜 심심해 보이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런 아이템들은 나중에 아우터를 걸치시더라도 아우터 사이로 그래픽이 빼꼼하고 보이는 형태의 제품들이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활용하시기에도 좋을 거예요. 블랙 컬러의 라이닝이 포인트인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들 역시도 블랙 컬러로 매치를 했고요. 슈즈는 롱팬츠가 너무 더워 보이지 않게 샌들로 가볍게 마무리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우리 해피님들께서는 제가 보여드린 일곱 가지 아이템 그리고 일곱 가지 스타일링 중에서 몇 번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로고 베리에이션, 빈티지 포토, 스냅 카툰, 그리고 라이닝 티셔츠까지 모두 한 번 사두면 정말 여름 내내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들인데요. 오늘 제가 룩북에서 보여드린 티셔츠들은 더보기란에 남겨진 링크로 접속하시면 기존 판매가보다 할인된 가격에 신규 가입 쿠폰까지 사용하실 수 있어서 챔피온의 에스에스 신상 그래픽 티셔츠들을 삼만 원대에 구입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보았고요. 그리고 이건 해피님들께만 가는 시크릿 이벤트로 챔피온 공식몰에서 구매 시 남기실 말씀에 챔피온과 해피하게 이 암호를 남겨주시면 추후에 우리 해피님들께 그립톡을 선물로 보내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원단 퀄리티나 브랜드력은 사실 너무나도 유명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그래픽만 딱 정하셔서 여름 내내 입을 수 있는 티셔츠 좋은 기회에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셨으면 좋겠고요. 이벤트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보여드린 일곱 가지 스타일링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스타일링의 번호를 적고 간단하게 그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스타일링당 한 분씩을 추첨해서 해당 스타일링의 그래픽 티셔츠를 선물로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벤트도 꼭 놓치지 말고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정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드린 팁들 정말 알차게 올 여름 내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우린 다음 패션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